안녕하세요. 오늘 식물은 히아신스인데요. 제가 이 주 전에 그 시장 꽃집에 갔더니 그 벌써 알뿌리 식물이 나와 있더라고요. 히아신스도 나와 있고 또 그 수선화, 수선화도 또 이렇게 나와 있어서 저는 히아신스 몇 포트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 히아신스는 하나만, 하나만 창, 실내 창가에 두어도 그 꽃향기가 정말 좋고, 꽃은 아래쪽에서 이제 위쪽으로 점차적으로 둥글게 펴가는데요. 꽃의 향기는 처음에 막 피기 시작하면서부터 향이 나기 시작해서 상당히 그 만개했을 때는 향이 정말 좋은데요. 꽃의 그 색에 따라서 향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꽃의 색에 따라서 구근의 색깔이 다른데요. 이 보라색 같은 경우는 그 구근 자체도 짙은 보라색이에요. 그리고 빨강색이나 분홍색은 또 그 색깔이 좀 진하고요. 흰색은 거의 연한, 연한 색인데요. 흰색은 그 구근만 봐도 또 표가 나고요. 또 잎줄기도 약간 차이가 나더라고요. 보라색이나 짙은 색은 잎줄기도 색이 약간 들어가 있고 흰색은 색이 거의 없이 그 연한 녹, 녹색으로 그렇게 돼 있는데요. 히아신스는 지금 꽃이 피기 시작하면 이제 점차적으로 위쪽까지 쫙 펴가지고 그 꽃이 피는 기간이 길면 삼 주까지도 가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꽃이 지고 나면, 꽃이 지고 나면 꽃대를 잘라서 구근을 보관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꽃대를 잘라서 넓고 낮은 화분에 뚝뚝 떼어서 심으면 돼요. 그 이제 꽃이 피는 동안에 그 알뿌리가 거의 영양분이 다 빠져나가서 이제 점차적으로 그 양파 같은 모양이 구근이 줄어들게 되거든요. 그거를 이제 연글게 하기 위해서 큰 넓고 낮은 화분에 이제 뚝뚝 떼어서 공간을 충분히 확보해서 그렇게 심어 놓으면 그 이제 새 알뿌리가 연글어 가거든요. 그때는 이제 잎줄기가 잎줄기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렇게 이제 몇 달을 지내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그 안에 뿌리가 다시 연글게 되는 거죠. 그렇게 해서, 어, 그렇게 해서 그 상태로 그냥 화분에서, 어, 물주기를 줄여가면서 이제 차츰차츰 물주기를 줄여가면서 그렇게 이제 계속 봄까지 놔뒀다가 봄에 꽃을 바, 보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여름이, 저는 이제 이 방법을 해보지는 않았는데 여름이 되기 전에 이걸 캐더라고요. 알뿌리를 캐서. 그런데 이제 알뿌리가 충분히 연그른 상태에서는 이제 그 다음에 그 보관해도 꽃을 필 수가 있는데 알뿌리가 제대로 연글지 않은 거는 꽃이 제대로 안 핀다고 해요. 그래서 그 뿌리를 캐가지고 그 흙을 털어낸 다음에 양파망이나 또 이제 신문지에 싸가지고 그거를 어, 저온에서 어, 서늘한 곳에서 이제 보관을 해서 또 가을에 시월이나 시월 말 정도 심어가지고 봄에 꽃을 보는 방법이 있고 이제 그렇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구근을 관리를 하면 되고요. 포트에 있는 거를 화분에 옮겨줄 때는 그냥 저는 그 흙을 많이 사용 안 하고 그 포트하고 비슷한 크기의 화분에다 그냥 넣어만 줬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예쁜 화분에다 보고 싶다 하면은 포트채 이렇게 이제 그냥 넣어가지고 그 심겨진, 심겨진 그 상태로 그대로 그냥 넣어서 관리를 하면 꽃이 잘 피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햇볕을 꽃이 피기 시작할 때 이제 햇볕을 받는 상태나 또 기온 차이에 따라서 꽃이 빨리 피고 늦게 피고 또 꽃이 오래 가고 이제 그렇게 차이가 많이 있는데요. 요즘같이 베란다에 뒀을 때는 꽃이 좀 늦게 피고 그 온도 차이가 지금 실내에는 보통 난방을 했을 경우는 이십 도 정도, 이십 도 정도 되잖아요. 그리고 베란다는 뭐 십 도 이하로 내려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꽃이 피는 거 그, 그 상태가 좀 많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. 또 밖에다 놓은, 놓은 그 히아신스하고 실내에 놓은 히아신스를 비교를 해보면 실내 창가에 놓은 거는 줄기가 길게 자라고 꽃대도 길게 나왔어요. 그리고 베란다에 둔, 베란다에 두고 햇빛을 많이 본 그 히아신스는 짧게 자랐어요. 줄기가 짧게 나오고 꽃도, 꽃송이도 짧게 피고 그렇게 이제 온도에 따라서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수경을 할 때는 그 뿌리를 그 흙을 다 털어낸 다음에 물에 깨끗이 씻어서 그 유리잔이나 이제 투명한 용기에 이제 물의 양을, 어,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. 투명한, 투명한 유리컵이나 투명한 용기에다가 그 동그란 부위가 물에 닿지 않게 하얀 뿌리만 물에 닿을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물량을 조절해서 넣어주면 되고요. 물은 이제 한 번씩 바꿔줘 가면서 물의 상태를 봐서 이제 채워주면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면 꽃이 이제, 어, 서서히 피기 시작하면서 그 길게 가면 삼 주 이상 가더라고요. 꽃이 피고 지기까지 거의 삼 주 이상 가는데 이제 조금 더 오래 보고 싶다 하면은 막 피기 시작하면은 약간 서늘한 쪽 십, 십오 도 이하 쪽 그쪽에다 이제 온도를 맞춰주면 조금 꽃이 더 오래 가고 꽃이 좀 늦게 피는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면 되고, 이제 알뿌리 관리는 이제 꽃이 진 후, 꽃이 진 후, 그리고 수경을 했을 때는 알뿌리가 조금 더 적어지더라고요. 수경으로 키웠을 때는 조금 웃자란다고 해야 되나요? 그렇게 해서 이제 알뿌리가 좀 더 적어지긴 하는데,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고, 또 지금부터 이제 꽃, 지금 화원에 꽃이 나와 있는 거는 완전히 펴 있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 완전히 피지 않은 그 상태에 이제 갖다 놓으면은 피는데 한 저희는 한 십오 일, 십오 일 정도, 이 주 정도 걸렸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면 예쁜 그 히야신스 꽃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